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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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먹지? 아, 아, 보쌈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아, 마스크를 챙긴다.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카드를 챙긴다. 그럼 이제 준비가 다 되었다. 오늘은 밖이 많이 추운 날씨다. 그래서 이렇게 귀마개를 어, 착용하게 되었다. 음, 이제는 밖에 나갈 수 있겠다. 아, 내가 먹으려고 하는 보쌈집에 도착했다. 그런데 오늘 휴무일이다. 으아, 문이 이렇게 잠겨져 있다. 음, 아쉽다. 여기는 혼자서도 먹을 수 있고 음, 나름대로 싸고 괜찮아서 어, 내가 종종 찾는 곳이다. 이렇게 보쌈과 어, 찌개가 나오는 곳이다. 장소를 옮겼다. 이번에는 어, 비빔밥을 먹으려고 한다. 음, 그 중에서도 내가 좋아하는 육회 비빔밥을 먹어보고자 한다. 반찬이 나왔다. 이렇게 어, 세 가지 반찬만 단출하게 제공된다. 나는 어, 조금 가격이 나긴 하지만 이 만 사천 원짜리 특솥 돌솥 특 육회 비빔밥을 주문했다. 물을 한 잔 마셔야겠다. 이렇게 물을 조르륵 따랐다. 음. 이제 비빔밥이 나왔다. 어, 지글지글 어, 굽는 소리가 아주 만족스럽다. 음. 육회는 이렇게 약간 살짝 얼린 것 같은 그런 거였고, 그리고 음, 한번 이거를 비벼서 내가 먹어보도록 하겠다. 음. 꼼꼼히 열심히 비빔밥을 비빈다. 돌솥의 겉은 지글지글 밥이 서서히 굽히고 있다. 하나 아쉬운 점은 바로 이 계란이다. 달걀. 음. 어, 개인적으로 후라이가 된 어, 달걀이 좋은데 이것은 삶은 달걀을 절반으로 잘라 놓았다. 후라이였으면 더 좋았을 것을.
자, 이제, 어, 비빔밥이 맛있게 비벼진 듯하다. 비빔밥을 먹는다. 아, 음, 맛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어, 돌솥보다는 육회는 그냥 비빔밥이 맛있는 것 같다. 음, 돌솥으로 하게 되면 육회가 조금 익어서 그 회의 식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 돌솥으로 먹을 때는, 어, 육회보다는 낙지가 훨씬 더 어울리는 것 같은 것이 나의 개인 생각이다. 어, 유튜브 구독자 친구들에게, 어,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든다. 음, 앞으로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영상을 만들까 개인적으로 많이 고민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재미없는 유튜브에도 찾아와서 영상을 봐준다는 것이 나에게는, 어, 크게 감사한 마음이 든다. 어, 앞으로는, 어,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보게 될 건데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도 종종 올려나가 보고자 한다. 음. 여러분들도, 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어, 불편하고 힘든 점 많겠지만, 음, 이 상황을 우리 모두 함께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음. 아무쪼록, 어, 모두 건강하고, 음, 행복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 어, 돌솥 비빔밥을 매우 맛있게 먹고 있네요.